담관암종의 분자 프로파일링. 200개 이상 다양한 종류의 암이 있으며 각각의 암은 그 암이 발견된 신체의 부위와 조직 유형에 따라서 이름이 정해집니다. 그러나 동일한 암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똑같은 종양을 가진 경우는 없습니다. 각 개인의 종양을 형성하는 세포들에는 독특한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특징은 종양이 다양한 치료에 어떻게 대응할지 또는 어떻게 반응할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분자 프로파일링은 종양을 형성하는 세포들의 DNA, RNA, 그리고 단백질을 확인하는 것입니다. 이 검사는 당신과 담당 의사에게 당신의 암, 그리고 암의 치료에 영향을 주는 특정한 돌연변이나 생체 표지자들이 있는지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분자 프로파일링은 새로운 표적요법, 면역요법, 그리고 임상시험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분자 프로파일링은 당신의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당신이 진단을 받은 후 빨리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검사에 필요한 종양 조직은 당신의 조직 검사 중에 채취한 조직을 통해 추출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담당 의사에게 당신이 분자 프로파일링에 관심이 있다고 가능한 빨리 알려주십시오. 시간이 지나고 치료를 받는 동안 종양의 정보들은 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암이 재발하거나 진행하는 경우 프로파일링을 반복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치료를 위한 새로운 표적이 확인될 수도 있습니다. 담관암 재단의 메시지 mutationsmatter.org에서 더 상세히 알아보십시오. 당신과 담당 의사는 당신의 치료에 있어서 한 팀입니다. 이 비디오는 오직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고 의료 자문을 대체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. 담당 의사와 상담하여 귀하에게 알맞은 치료 방향을 결정하십시오.